여러분, 마음 공부하다 보면 허용, 수용, 인정하라 라는 말을 정말 많이 하잖아요. 여러분은 허용, 수용, 인정하란 말을 들으시면 어떠신가요? 안녕하세요. 물리 마음 공부하는 엄마입니다. 저는 유튜브로 마음 공부를 했거든요. 근데 항상 허용, 수용, 인정하란 말을 정말 많이 들었어요. 근데 그런 말을 들을 때마다 저는 기분이 별로 좋지 않았거든요. 왜냐하면 허용, 수용, 인정하란 말은 알겠어. 근데 허용, 수용, 인정이 안 되는 걸 어떡해? 라고 항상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그러면 우리가 그렇게 마음 공부하시는 분들이 이야기하는 허용, 수용, 인정을 왜 해야 되는지를 알면 조금 더 허용, 수용, 인정이 쉬워지겠죠. 그러면 왜 우리는 허용, 수용, 인정을 해야 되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저의 경우를 예로 들어서 설명을 해볼게요. 저 같은 경우는 전업주부고 또 삼형제를 키우고 있잖아요. 제가 전업주부이기 때문에 저한테 굉장히 중요한 사람은 저의 남편이에요. 저희 남편은 제가 생존하도록 도와주는 정말 고마운 사람이죠. 그래서 우리의 욕구 중에 생존, 안전의 욕구를 보장해주는 저의 정말 고마운 사람이에요. 그리고 두 번째로 사랑해서 결혼했잖아요. 그래서 이 사람은 나한테 인정, 사랑을 주는 정말로 고마운 사람이죠. 그래서 욕구로 따져보면 생존, 안전의 욕구, 또 인정, 사랑의 욕구를 주는 정말로 중요한 사람이에요. 근데 저는 그 중요한 사람이 저 말고 타인, 저의 아이들을 예뻐하는 모습을 보며 질투심을 느낀다고 얘기했었어요. 근데 그 질투심을 느끼는 것도 짜증이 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이유가 뭘까에 대해서 저는 한번 생각을 해봤거든요. 우선 질투심을 느끼는 이유는 방금 제가 얘기를 했죠. 나의 생존, 안전의 욕구와 인정, 사랑의 욕구가 충족이 되지 못할까봐 두려워서 생기는 질투심이겠죠. 그쵸? 그리고 그 질투심을 느끼는 내가 너무 싫어. 그런 감정까지 있잖아요. 그것은 왜 그럴까요? 그것은 관념 때문이겠죠.
어, 엄마는 아이에게 무한한 사랑을 주어야 해. 아이가 사랑을 받는다면 정말로 엄마는 기뻐해야 돼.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잖아요, 일반적으로. 근데 제가 그 일반적인 생각에 부합하지 않는 그런 행동과 감정이 일기 때문에 화가 나는 거죠. 나 왜 이러는 거야? 이런 생각을 하는 거잖아요. 그리고 이 모든 게 에고잖아요. 에고는 참나와 멀어져 있죠. 그래서 내가 참나에 속해 있으면 항상 충만하고 항상 사랑이 넘치고 넓은 마음이고 그럴 텐데 에고로 살고 있으니 짜증이 나는 거잖아요. 그런 모든 상황들에 대해서 전체적으로. 그래서 에고로 살기 때문에 또 화가 나고 짜증이 나는 거죠. 간단히 정리해 보자면요. 저는 남편이 아이들에게 잘해주는 것을 보고 질투심을 느꼈어요. 그러면 그 질투심은 나의 에고가 생존하는데 이 사람이 굉장히 필요한데 이 사람이 다른 쪽으로 갈까봐 두려워하는 마음 때문에 화가 나고 질투심이 나는 거죠. 거기다가 또 어떤 마음이 드냐면요. 엄마는 온전히 아이에게 사랑을 주고 그 아이가 사랑을 풍부하게 받도록 해주어야 돼 라는 관념을 가지고 있는데 그 관념과 다른 행동을 하는 내 모습이 싫어서 화가 나는 거죠. 그리고 더 크게 보면은 이게 모두 에고니까 나 참나로 살고 싶은데 에고여서 화가 나는 거죠. 이해가 되시죠? 자, 그렇다면 이 화들을 다 안고 살아야 될까요, 우리가? 그렇잖아요. 그러면 왜 마음 공부 하시는 분들은 허용, 수용, 인정이라고 얘기를 했을까요? 내가 질투심이 나고 화가 나고 짜증나는 상황이 있을 때 그 상황을 모두 다 수용해 줘 보세요. 그럴 수 있거든요. 예를 들어서 아이한테 잘해주는 우리 남편을 보면서 아, 조금 질투심이 올라오는데? 그럴 수 있어. 그럴 수 있거든요. 그런 마음 들 수 있어요. 그리고 내가 정말로 완벽한 엄마여야 해요. 모든 사람에게 사랑을 주고 그 아이가 사랑을 받는 걸 당연시, 당연시하면서 그렇게 엄마로서의 역할을 해야 되는데 그 역할을 하지 못했어요. 그럴 수 있죠. 그럴 수 있어요. 그걸 모두 다 허용해 주세요. 그리고 내가 에고로 살았죠. 그리고 에고가 있었기 때문에 그러한 감정들이 나왔잖아요. 그럴 수 있습니다. 그럴 수 있어요. 에고가 없는 게 얼마나 힘든 일이겠어요, 여러분. 에고가 없는 게 너무 힘든 일이에요. 그럼 당연히 그럴 수 있잖아요. 그걸 모두 다 그럴 수 있다고 허용, 수용, 인정해 주세요. 그러면 정말 신기하게도 그 마음들이 스르르 없어져요. 그러니까 참나로 약간 녹아드는 듯한 느낌이 들거든요. 그래서 스르르. 그러니까 그 마음 공부하시는 분들이 많이 말씀하시잖아요. 그 힘을 잃, 잃어버리게 된다고, 에고가. 그러니까 진짜 그게 딱 느껴지거든요. 다 그럴 수 있어요. 그러면 우리가 전체적으로 봤을 때 우리는 모두 다 저항하고 부정하고 있어서 힘든 거예요. 내가 에고로 살고 있다면 그 에고까지 부정하기 때문에 너무 힘든 거거든요. 나의 모든 감정들도 부정하고 있고 에고 자체도 부정하고 있고 그거 다 올라오는 마음들인데 그냥 다 부정해서 다 저항해서 그런 마음들이 눈덩이처럼 더 커지는 거예요. 이해되시겠어요? 그냥 그거를 허용, 수용, 인정만 하면 그냥 사, 참나로 녹아들어 내려갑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마음 공부 하시니까 아마 에고가 올라왔을 때 그것에 대한 자책하는 마음, 그것에 대한 짜증, 화가 다른 분들보다 더 많을 수도 있으시거든요. 근데 괜찮아요. 그럴 수 있어요. 에고가 없는 게 훨씬 더 어려워요. 그러니까 그럴 수 있어요. 그래서 그냥 아, 그럴 수 있구나. 아, 이런 마음이 올라왔구나 하고 그냥 그럴 수 있어. 저항하지 마시고 그냥 그럴 수 있어 하고 그냥 흘러보내시면 쭉 사라지게 될 겁니다. 여러분도 경계가 한번 오실 때 이 방법을 한번 사용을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그 경계를 잘 파악해 보시면 우리는 모든 감정들, 모든 생각들을 다 내가 컨트롤하려고 저항하고 막고 이게 아니야 라고 부정하고 있었던 거예요. 그걸 판단할 필요도 없고 그냥 수용해주면 되는 거였거든요.
그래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